탈장은 외과에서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일 년에 삼만 오천 건 정도 시행되는데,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입니다. 조금 생소하지만 한 번씩은 탈장이란 질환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요. 탈장은 외과에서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외과에서 시행하는 수술 중에 세 번째로 많이 하는 수술이고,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은 항문 쪽 치질 수술, 두 번째는 급성 충수염 수술, 보통 맹장 수술이라고 하죠. 일 년에 칠만 건 정도 시행되고, 탈장의 경우 맹장 수술의 절반 정도로 일 년에 삼만 오천 건 정도 시행되는데, 항문 맹장 수술 다음으로 흔하게 볼 수 있는 외과 질환입니다. 탈장은 대부분 복부, 그러니까 배 부분에서 탈장이 발생하는데, 복벽을 지지하는 복근이 틈이 벌어지면서 그 틈으로 장이 빠져나와서 탈장이 생기게 되고, 탈장은 복부 전반에 생길 수 있는데 주로 양쪽 사타구니 부위, 의학적으로는 서혜부라고 하는데 사타구니 부위에서 대부분 탈장이 발생하게 됩니다. 소아에서 생기는 탈장과 성인에서 탈장이 생기는 원인은 조금 다른데, 소아 탈장은 추후 다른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성인 탈장의 경우는 나이가 들면서 복벽을 지지해주는 복근이 조금씩 약해지게 되고, 약해진 근육 사이에 틈이 살짝 벌어지면서 탈장이 생기고, 그러면서 비만이 있거나 폐질환이 있어서 만성 기침을 하는 경우 복압이 이제 반복적으로 올라가게 되고, 이런 경우에도 탈장이 잘 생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타구니 부위에 뭔가 약간 불룩하게 튀어나오다 보니 비뇨기과를 먼저 방문하셨다가 탈장을 진단받고 오시는 경우가 많고, 평상시에 많이 걷거나 움직이면 뻐근하게 당기는 통증이 있고, 밤에 자고 나면 아침에는 튀어나왔던 탈장이 쑥 들어간다고 표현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탈장이 오래된 경우에는 고환 부위까지 탈장이 튀어나와서 사타구니부터 고환까지 덩어리처럼 만져지는 경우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서혜부 탈장을 비수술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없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안타깝지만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탈장 구멍이라는 게 한번 생기면 점점 더 벌어지면 벌어졌지 그냥 닫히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탈장 구멍이 더 커지기 전에 수술해서 탈장을 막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탈장을 방치해두면 장이 꽉 끼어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 피가 안 통하다 보니 장이 썩어버리는 괴사까지 오기도 하고, 이런 괴사까지 오는 경우가 흔하진 않는데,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면 배를 크게 열고 썩은 장을 잘라내고 이어주고 수술이 아무래도 커지게 됩니다. 탈장 수술은 탈장 구멍을 막아주면서 주변에 약해진 복벽도 튼튼하게 보강해주게 되는데 수술 후에는 안정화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당일 입원, 수술, 당일 퇴원 하시게 되는데 수술 다음 날부터 가벼운 일상생활을 하셔도 되지만 아무래도 첫 이틀 정도는 집에서 안정을 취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수술 부위가 완전히 안정되는 한 달까지는 배에 힘이 들어가는 힘든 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탈장이 뭔지에 대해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가지 탈장 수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